세 번 해볼 게임요. 달리기 점프맵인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. 이게 뭐야? 올라갔어? 이게 뭐죠? 뭐야 이거. 호호! 돈 많이 먹어. 점프! 이게 뭐냐? 다시 가자. 점프! 점프! 오, 우주 끝까지. 점프! 점프! 뭐야? 이게 뭐야? 다시 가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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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이게 뭐야? 저 끝에서 점프해야 되는 건가? 시작부터 죽는 거 싫어? 다시. 점프. 싫어? 싫어 특급? 점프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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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와, 되게 어렵네. 아, 이게 뭐야? 하지 말걸 그랬나? 아! 근데 왜 저렇게 못 뛰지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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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싫어? 스타트급 아닙니까? 그래도 가보자. 점프, 점프. 그냥 막 타지. 그래서 싫어? 다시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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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오, 가자. 끝에서 안 돼! 동전 많이 먹고 있어 지금. 점프. 아, 싫어? 점프. 와, 저거 무조건 올라가야 되네. 무조건. 올라가지 못하면은 저거 그럽니다. 좀비 날라갔고. 제발!
저 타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와, 오, 올라갔어. 달리는 게 무슨 빠른 것 같은데. 오, 돈다. 저 싫어? 오! 오, 됐어. 지금 잘하고 있어. 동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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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전 먹고, 여기서 점프하고 바로 2000점 뭐냐 이거. 뭐야? 저 못 가는 거였어 저거? 점프, 점프! 점프 계속 뛰지 말고 천천히 점프. 얼굴 날라갔고. 싫어? 오, 됐다. 다행이야. 점프! 뭐야? 무슨 이런 게임이 다 있어 이거. 아씨 가자. 점프. 날라가. 왜 나까지 쫓아오는데? 이런 버그가 상당히 많이 있나? 해보지도 못해가지고. 제발! 싫어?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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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<laughs> 아, 이거 뭐야. 점프! 점프 점프. 싫어? 계속 점프 뛰니까 안 되네. 점프. 호! 따라오라. 이게 뭐야? 죽어. 아, 진짜. 이런 게임 다 있어, 이거. 점프, 점프. 스파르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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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그렇지, 점프. <laughs> 와, 무슨 이런 게임이 다 있어. 자, 물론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. 로블록스 달리기 점프라는 저 게임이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도 쭉 플레이 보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. 재밌었습니다. 그럼 안녕!
도준아, 할머니.